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지금 10시 26분 토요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알테오젠 주가 자, 보게 되면 좀 제가 사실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계속 일러드렸던 부분이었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고봉을 한 30만 원 제가 요 정도를 보는 게 어때요? 라고 해서 러프하게 좀 일러드렸어요. 근데 이 언저리에서 한번 부딪히고 제가 이 부분에서 이 조금은 조정을 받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요? 라고 했었는데 오늘 그때 이후 다시 한번 더 점검 한번 해보고요. 달라진 사실이 있는가? 미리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머크 이야기는 과거부터 했었고 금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제 다뤄볼게요. 이게 과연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저 영상은 재미없어요. 재미없고 제가 이제 올해 56 됐습니다만 인생의 선배님들 제가 구독자를 이렇게 보거든요. 대부분 한 63세? 한 요 정도 이상인 분들이 제 영상을 봐요. 왜냐하면 재미가 없거든. 제가 알아요. 근데 돈은 돼요. 재미를 주지 않고 이 돈은 돼요. 만일에 오늘 재미를 쫓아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재미없어서 그냥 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좀 다른 주제를 좀 해볼 텐데, 그리고 히든 종목 하나도 일러드릴게요. 왜냐하면 지금 알테오젠 주가 많이 올랐죠. 제가 도와드렸던 부분은 아마 이때 최저점에 HLB 두 개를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죠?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보니까 3% 정도 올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와, 뭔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사실 시장에는 이제부터 나오는 사식은 머크의 매각, 제가 일정이 좀 남아있다 했죠. 이 일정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어떤 이슈를 터트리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등장을 시킬 건데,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알테오젠의 본질적인 가치는 어느 정도 볼 수 있을까? 이거 하나와 지금 어차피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게 특징적인 게 MSCI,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5월 15일부로 편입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들은 분명히 이 기계가 들어오는 패시브 자금을 이용해서 지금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들이 들어오는 어떠한 가격 밴드, 즉 어떠한 규칙을 가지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룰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룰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라고 해서 자료 여러분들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많은 힘이 됩니다. 자, 일단 뭐 수익을 좀 만끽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댓글로 파이팅이라고 해서 달아주시게 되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특징적인 사항이 있는가? 자, 다시 한번 더. 그냥 한번 영상을 한번 가볍게 보는 건 어떨까요? 네, 과거에 제가 머크 실사 이야기를 좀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자료까지도 첨부하고 오늘 쭉 시나리오 일러드릴 거예요. 어떤 거냐면, 자, 요거 제가 좀 자료를 좀 정리해 봤어요. 리서치 노트라고 해서 알테오젠 할로자임 비교해 봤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 증액의 기울기는 어떤 정도 되는가, 그리고 비용의 통제, 바라모, 예, 요 부분 할로자임과 좀 비교를 해봤어요. 경쟁 상대라고 해야 될까요? 1등인 회사가 할로자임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결국은 다이치 산교가 알테오젠을 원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근거 요 부분. 그리고 우리가 에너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잘 이해 안 되시는 분이 있으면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요 부분 비독점 계약인 알테오젠은 결국은 다이치 산교와 계약을 체결할 수밖에 없다. 아직 남아있는 이벤트입니다. 자, 그리고 머크사의 실사 일정까지도 제가, 실사라는 건 국내에 들어와요. 네, 그거 참고해 드릴 거니까 끊지 마시고 영상 지켜봐 주시고, 과거 영상 한번 잠깐만 볼게요. 이게 아마 5월 2일자로 알테오젠 10분 전 머크사로부터 통보받았다라는 걸로 뭐뭐일 머크로부터 매각됩니다라고 해서 실제로 미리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영상 이거 끝까지 한번 볼게요. 잠깐만 중요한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한 달 됐네요. 초긴급 급등 시작입니다. 필수 시청 그리고 MSCI의 룰 해서 이게 18만 원일 때 5월 2일 날짜였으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MSCI 편입되기 전이었죠. MSCI 편입되면 급등 나올 겁니다라고 하면서 재료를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 이게 올해 예정돼 있는 이슈가 총 한 세 가지 정도 남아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근데 왜 이 말을 갑자기 비틀어 버리냐면 네 번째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건 후반대로 돌릴게요. 왜냐하면 영상을 잘 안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알 자격이 없습니다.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키트루다 3상입니다. 자, ADC 약물 전달 물질, 예, 이 부분인데 이게 licensing out 기술 이전이 근시일 내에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키트루다 3상입니다. 이게 데이터를 보고를 이미 받고 있는 머크에서는 재계약에서 결과를 대충 예측 가능할 겁니다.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이치 산교. 이 부분이 이번 달 안으로 나옵니다. 자, 뭐냐면 에너투도 제형, SC 제형을 변경을 하는 걸 예고를 했어요. 근데 이게 알테오젠에 선정되는 게 공시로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경쟁사 할로자임이라고 있다 했죠. 피하 주사 방식을 채택하는 기술력을 가진 해외 기업. 얘네들이 어떤 부분을 담당하냐면, 자, HR2 이게 타겟인 다젤렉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어요. 얘네들하고 그냥 우리 둘이만 해먹자라고 해서 독점 계약을 했다고요. 근데 잘 봐요. 독점 계약을 했는데 얘네들을 물 수 있다? 없다. 다이치 산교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알테오젠밖에 없다. 이게 이제 이번 달에 나옵니다. 그 일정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께 오늘 일러드릴 거예요. 자, 이게 벌써 두 달 전, 한 달 전 18만 원일 때네요, 이때. 그죠?
자, 이때로 돌아가면 진짜 뭐 완전 옛날처럼 들려질 수 있겠지만 결국은 뭐냐면 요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이 알테오젠 설명해 드렸죠. 자, 이거 여러분들 시나리오 중에 머크 실사 일정 그리고 다이치 산교 이 부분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 전부 다 라이브 채널을 통해서 도와드리긴 했습니다만, 이제 여러분들 요 부분에서 제가 고봉의 신호를 알릴 때도 분명 말씀을 해드렸어요. 조금은 기다렸다 가라. 그죠? 자, 다시 한번 더 이제 월요일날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시간의 급등 나왔다? 자, 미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계적으로 들어오는 수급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자, 요 부분 한번 자료 정리했던 내용 한번 슬쩍 볼 텐데, 이 자료는 여러분들 드릴 거니까 알테오젠 할로자임과 비교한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이 펀드매니저 애널리스트 출신들 바빠요, 요새. 이제 매각 사건 때문에 자, 이제 뭐 파이프라인별로 할로자임이 guidance로 제공하는 거는 바로 키트루다. 이걸로 1.7조 원이 된다라는 거고, 쭉쭉 갑시다. 증액의 기울기, 그죠? 엔허투, 그죠? 상피세포 성장 수용체는 과다시 암세포로 변질되는데 타겟에 붙는 표적치료제 허투가 엔허투라고 합시다. HER2 외부에서 신호를 받지 못하기에 암세포 성장을 억제한다라는 건데, 할로자임과 비교할 필요가 있는 게, 할로자임은 그냥 한 군데를 물어버렸어요. 한 군데를 물어버렸어요. 그럼 여러분 얘네들은 더 이상 다른 데 할 수 없다. 근데 중요한 건 알테오젠은 비독점이잖아. 그럼 다른 데도 물 수 있다는 거예요. 신규로 블록버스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이면에 있는 사실들을 잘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정리해 놓은 거, 이 자료 이거 정리해 놓은 거 여러분들 혹시나 이거 제가 보내드릴까요? 이거 좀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네. 자, 010-4822-8706입니다. 알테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이 자료는 여러분들 보내드릴 건데 공유하지 마세요, 제발. 예? 게시판 이런 데 올리지 마시고 구독자 여러분들만 잘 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알테오젠은 과거에 이제 박순재 대표 한 번 더, 이때 이제 9.9%의 장영신 박사 배우자뿐이죠. 매각했죠. 결국 이때 소활시켰다고. 근데 중요한 부분은 이 빠지는 과정을 아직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고, 요 오르는 상황을 아직도 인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자, 라이브 참여하셨던 분들은 알 텐데, 뭐? 맞아요. 금리예요, 금리. 금리 인상 기조에서 동결로 바뀌면서 바이오 종목들은 급등한다. 이것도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실제로 저도 한 20년 동안 운용사에 있으면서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는 항상 이제 이면에 있는 사실들을 알아내기 위해서 탐방을 가는 겁니다. 자, 탐방 자료 하나 드릴까요?
해도 되나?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셨습니까? 네. 자, 이따 세미나 참석 가능하신 분들 제가 세미나 도와드릴 텐데 얼굴 한번 봅시다. 자, 금리 인상 기조에서 어떤? 인하 기조. 그죠? 이게 동결로 바뀌면서 금리가 오르게 되면 바이오 종목들은 어떻게 되죠? 응? 맞아요. 이자 비용을 많이 내잖아요. 자, 우리 한번 여기 적어볼까요? 2월 급등. 자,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끝까지 지켜봐요. 4월 급락. 그리고 언제가 이거? 3월 말이구나. 3월 말. 죄송합니다. 말 급락. 이따 언제? 4월 초 반등. 여기 언제? 6월, 5월 말에서 급등. 자, 이거를 뭘로 설명했어요, 전에? 네. HLB를 제가 필드에서 항상 저는 이렇게 운용해 왔었습니다. 몇천억으로 운용할 때도. 어떻습니까? 2월 급등. HLB예요, 이거. 급등. 똑같죠? 그죠? 4월, 아니, 3월 급락, 급락. 똑같은 시기에. 4월 반등, 등. 그 다음, 뭐? 6월 급등. 그죠? 결국 뭔지 아세요? 얘도 오를 수 있는 건 이 금리 때문이고요. 여기서 수직 낙하한 건 이건 얘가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안 좋게 나면서 보류 나와서 빠진 거고. 이게 바로 산업을 잇는 투자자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런 투자해 보신 적 없으시죠? 근데 이 투자하게 되면요, 절대 손실을 낼래야 낼 수 없어요. 그래서 알테오젠이라는 종목도 사실 제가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들어가 봅시다 해서 추적 데이터를 계속 일러드리면 할로자임 이야기, 키트루다 삼상, 에너투 변경 계속 일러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그 영상 한번 가볍게 볼까요? 가볍게 볼 텐데 저는요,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오르는 점을 이 이슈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 했어요? 맞아요. 의대 정원수를 늘리니까 의사들이 파업해요. 또 파업했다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파업했고. 제가 항상 라이브 채널에서 다뤄드리는 부분은 무엇이다? 아, 라이브 채널 따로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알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주소 보내드릴게요. 010-4822-8706. 제 개인 폰입니다. 알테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아, 주변에 계신 분들도 알테라고 저한테 보내주시게 되면 한 분 한 분 제가 승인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의대 정원수를 눌리니까 파업 나오잖아. 그러면 자, 정맥에 투여하는 방식의 예, 국내에서도 병원 가서 4-5시간 걸려서 항암제 맞지 않아도 혼자 스스로 피하 복부 지방에 놓을 수 있다. 이게 SC 제형 방식이잖아. 결국은 뭐냐면 이때 오르고 이번에 또 뭐 2대 병원인가 거기서 또 파업 나왔다. 이게 바로 시장에 보이지 않는 금리라는 부분과 파업이라는 부분도 우리는 하나의 인식 사건이고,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라이브 채널을 다룬 거예요. 이번 세미나도 예정돼 있는데 세미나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끊지 마시고 돈 되는 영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요 부분 한번 볼까? HLB와 알테오젠은 이제 오를 수 있는 영업 환경입니다. 뭐 때문에? 금리 때문에라는 거. 그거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미나 자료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한번 첨부해 드릴 텐데, 자, 이게 아마 두 달 전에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렸던 영상이에요. 그죠? HLB와 알테오젠 두 개를 이야기해 드리는데 거의 최저가일 때 제가 여러분들 반등의 무게를 둬야 되는데 그게 바로 금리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죠? 자, 이때까지만 해도 이 채널을 통해서 라이브를 좀 진행해 드렸는데 라이브 채널 주소는 따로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전 7시 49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HLB 생명과학 많이 빠졌죠. 그리고 HLB 많이 빠졌죠. 자, 일단은 오늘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HLB 테라퓨틱스. 자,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HLB 테라퓨틱스. 자, 여기까지. 그리고 HLB 제약 좋아요. 여기까지도 우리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이유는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리고 HLB, 알테오젠까지. 자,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제가 탑으로 지금 그나마 이상 없이 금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주가에서는 이렇게 났다라고 했죠. 자, 일단 항상 이제 중요한 부분은 받아들이는 절차가 필요한데, 한번 요 부분 참고해 볼게요. 자, 이 부분이에요. MSCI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 ETF. 근데 여기서 오늘 코스피는 0.5에서 0.7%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자, 반등의 무게를 둡시다 라고 하는데 코스피 지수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근데 뒷부분에 제가 가장 중요한 부분, 자, 요 부분 한 10초 정도만 볼게요. 자, 볼게요. 부분 뭐랄까요? 좋은 환경이 되고 있죠. 왜? 걔네들이 대체할 수 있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원하고 실적 발표도 뚜렷하게 좋게 나왔으니까. 반도체 관련주로 확산이 분명히 있긴 할 겁니다만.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NDF 환율이에요. 이게 5원 하락 출발 예상. 자, 여기서 포인트를 좀 얻어볼게요. 바이오 종목들은 어떤 거에 가장 민감하죠? 금리죠. 자, 금리죠. 이게 바로 최저점에 여러분들께 금리라는 이야기를 동원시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요 부분은 포트폴리오의 rebalancing이라고 했어요. HLB도 마찬가지고 HLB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 HLB 제약도 마찬가지고 다 이걸 비교해 드리는 거예요. 항상 이 논리, 근거, 이걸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자, 작게 볼게요. 이게 바이오 업종의 9천조 하락 주범이 금리라는 걸 알아야만 실타래를 풀어갈 수 있고 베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면에 있는 사실들, 머크 이야기 설령 몰랐다고 칩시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오를 수 있는 영업 환경, 최소한의 5월 15일에 있었던 MSCI에게 편입되기 위한 조건. 이날도 어떻게 됐습니까? 동시호가에 끌어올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몰랐던 첫해 다시 내려온다고. 근데 정말 중요한 사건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 변동폭 크지 않아. 뭐죠? 금리죠. 뭐가 있었죠? 제가 영상에서 해드렸던 말 HLB 알테오젠부터 시작해서 제롬 파월, 미국의 연준 의장은 두 번의 맞아요. 정례회를 가졌다. 기대감 이 부분까지만이었다. 이벤트는 이벤트로 소화하자. 그죠? 항상 지금 빠진 이유에 대한 부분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 이면에 있는 사실들에 대한 부분, 이게 바로 제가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1,000억 운용하면서도 15번의 스타펀드 매사를 받았던 이유와 큰 겁니다. 차트 봤나요? 수급 봤나요? 아니죠. 이면에 있는 사실들이 나오는 건 과거에도 똑같은 방식이고 기업 분석은 기본이죠. 제가 할로자임부터 시작해서 비교해드렸던 이유, 근거. 그러나 그 이면에 있는 사실을 몰랐다 칩시다. 그래도 이 부분을 먹을 수 있고 비하인드 스토리인 의대 정원 늘리니까 파업, 파업. 항상 중요한 건요. 뭐라고 했어? 수급이 재료를 이긴다. 그 수급은 재료를 단기적인 재료인가? 중기적인 재료인가? 장기적인 재료인가를 판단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런 플레이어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그죠? 자, 기본적으로 자료는 드릴게요. 자료는 드리는데, 자, 이 정리 자료는 다 보내드릴게요. 다만 세미나 한번 참여 한번 해보시죠. 예? 제가 어떤 시장의 트렌드를 가지고 연기금을 대상으로 해서 몇천억, 몇십조를 운용하는 이들에게 시장의 전략을 이야기하는지. 종목이요? 당연히 있죠. 근데 그 위에 있는 업종과 산업과 시장에 대한 부분을 알아야죠. 그게 바로 실수하지 않는 투자가 되는 겁니다. 한 분 한 분, 주주 여러분이 아니라도 좋아요. 주변에 계신 친구분이든 지인분이든 다 상관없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부분을 깊이 있게 한번 투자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예, 세미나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세미나. 예. 세미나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저 개인 폰이니까 자, 최대한 제가 참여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010-4822-8706입니다. 저 개인 폰 남길 테니까 자, 요 부분으로 세미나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뒷부분에 제가 이 소강당 열어드릴 거예요. 소강당에 앉으셔야겠지만 최대한 제가 참여할 수 있게 하겠지만 조금 비좁으면 어쩔 수 없어요. 자, 주변에 계신 분들도 주식 투자를 조금 깊이 있는 투자, 이면에 있는 사실들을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투자를 해보겠다, 이런 분들 10배 수익은요 종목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아, 요 부분 가려놓는 이유는 제가 이 채널 지금 9,000명, 이제 10,000명 가까이 되고 있죠. 결국은 뭐냐면 엄청 욕 들었어요, 연기금 애들한테. 왜 여기서 어떤 주제를 다루고 이런 걸 이야기하냐. 근데 보내는 드릴게요. 근데 그 세미나 참석하세요. 네, 돈 받지 않아요. 무료입니다. 자, 무료고. 또 이거 어떤 사람들이 이걸 또 교환하면서 사들이는 사람이 과거에 있대. 웃돈 주면서. 아니 뭐 야구장 경기예요. 그런 짓 마시고. 네? 아시죠? 알짜 종목들이나 2024년 남은 6개월을 끌고 갈 수 있는 업종, 요 부분을 한번 좀 이야기해 드릴 거니까. 자, 큰 판을 다루는 투자자가 됩시다. 그죠? 자, 머크에서는 실사 옵니다. 실사 옵니다. 그 일정도 제가 자료에는 첨부해 놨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알파에 대한 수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010-482-8709. 이 시간의 거래에서 3% 급등 나왔다? 중요해요? 중요하다고 하면 이 3%가 중요한가요? 이게 중요한가요? 이게 중요한가요? 저는 이 그림에 대한 부분이 어느 시점에 나올지를 알고 있는데 같이 한번 가봅시다. 그 판은 항상 기다리는 자에게 온다. 무지기성이 아닌 시장의 이면의 사실을 보면서. 이해되셨죠? 어차피 금리 하나만 하러 다 피해가고 다 먹을 수 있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알테오젠의 뒤를 이을 종목 하나 드린다고 했지? 맞다. 요 종목 한번 분석해 보게요. 라이브 채널에서. 얘네들은 5개월 동안 이렇게 매집 들어온 거 보면 바이오 종목 지금 알테오젠하고 사업부가 좀 비슷하더라고요. SC 제형 부분 말고 요것도 한번 우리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아직 오른 게 없고 금요일에 팍 쏘았다가 말았던데 이것도 한 2배 정도는 그냥 오르지 않겠어요? 시총이 한 4천억 밖에 안 되더라고요. 요거까지도 한번 우리 같이 다뤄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끝났어요. 9,000명 이벤트 끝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대기는 받아볼게요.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좋아요. 주변에 계신 분들도 한번 오늘 처음 보신 신규 구독자분들도 한번 참여해 보시죠. 소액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큰 돈 가지고 안 하고, 네, 얼마든지 투자 가능하고 이쪽으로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010-4822. 제 개인 폰인데 아이 전화하면 제가 이 와이프 엄청 하네요. 네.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한 달에 한 번은 우리 정기 모임 가지려고 하는 거 아시죠? 보니까 뭐 거의 진짜 뭐 저보다 10살, 20살 선배들만 오시더라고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종목에 투자하지 않아요. 그죠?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 산업, 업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갑니다. 아시죠? 자, 일단 좀 늦었네. 자, 즐거운 오후 되시고 많은 연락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에서 한번 만나뵈시죠. 내일 한 저녁 7시에 진행할 거니까 다 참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